곰돌이 푸, 피와 꿀. 솔직히 작년 일 편이 개봉했을 때 리뷰를 만들지 못한 게 내심 아쉬웠거든요. 절대 그럴 일 없겠지만 이 편이 극장에 개봉한다면 꼭 리뷰를 만들어야지 결심했는데 <laughs> 진짜 이래서 결심 함부로 하는 거 아니다. 드디어 오늘이 그 꿈을 이룬 날이 되겠습니다. 어쩌면 제가 만들었던 망작 영화 리뷰 중 가장 다이나믹하고 과격한 영화 곰돌이 푸 피와 꿀 투. 오늘은 일 편에 대해 아주 간단히만 복습을 하고 이 편의 시작부터 결말까지 아주 적나라하고 개인적인 방식의 스토리텔링 리뷰 이어나가 보겠습니다. 영화의 과격하고 저급한 장면까지 모두 포함된 영상이니까요. 그거 참고하셔서 꼭 모두가, 아니 제발 모두가 전부 다 봐줬으면 하는 심정입니다. 그럼 빠르게 출발하시죠. 본격적으로 이 편을 이야기하기에 앞서 일 편 이야기도 좀 해봐야겠죠. 아무래도 이어지는 이야기다 보니까 일 편 내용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거 아냐. 제가 딱 삼십 초 만에 일 편의 내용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과거 크리스토퍼와 행복하게 살았던 곰돌이 푸와 친구들. 하지만 어느덧 크리스토퍼도 어른이 되고 또 대학을 가고, 그걸 아니꼽게 생각한 푸와 친구들은 대학교 방학을 맞이해 놀러온 크리스토퍼와 그녀의 여자친구를 무참하게 조져버립니다. 여자친구는 갈아버리고 크리스토퍼는 죽이지는 않고 매달아가지고 계속 고문을. 여기까지가 영화의 오프닝. 그리고 시간이 흘러 쭉쭉빵빵 so hot girl 친구들이 이 동네에 놀러 왔다가 무참히 살해당하는 건 무슨 모두 다 찌찌자랑에 난리 부르스를 추다가 멍청하게 차례대로 retire하는 이야기가 일 편의 이야기입니다. 무슨 오프닝보다 영화 줄거리 이야기가 더 짧아. 암튼 엔딩에 다다라서 피글렛은 죽고 곰돌이 푸는 살아남고 거기다 크리스토퍼도 살아남으면서 후속작을 암시했는데, 뭐 이게 진짜로 나올 줄은 저도 몰랐고 여러분도 몰랐고 제작진 미친 새 아니 아니 이분들만 알고 있었겠지요. 암튼 이 편은 나와 버렸고, 에이 나오긴 나왔어도 이걸 또 국내 수입하겠어? 극장 개봉하겠어? 음... 이걸 하네? 시간은 좀 걸렸지만 또 아주 극한의 상영관과 시간표로 보기가 어려웠지만 여러분, 제가 또 그걸 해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아무도 기다리지 않았지만 기어코 지옥에서 돌아온 미친 영화 곰돌이 푸 피와 꿀 투의 스토리텔링 리뷰 시작해 보시죠.
영화는 전작의 이야기인 원헌드레드 에이커 숲 대학살 사건을 언급합니다. 숲속에서 엄청난 대학살이 있었는데 거기서 크리스토퍼라는 친구만 겨우겨우 살아남았다. 그리고 크리스토퍼가 그날의 사건에 대해 그대로 털어놨는데 이 아무도 안 믿더라. 믿을 수가 없겠죠. 이족 보행하는 누가 봐도 아저씨가 탈쓴 것 같은 곰돌이가 침 줄줄 흘리면서 언니들 학살하고 다닌 이야기. 근데 또 웃긴 게 일부의 사람들은 주인공을 믿고 숲을 뒤지기도 하고 곰돌이 푸와 친구들 얘네도 신변의 위협을 느꼈나봐. 날도 추워지고 야 이러다가 우리 죽을 수도 있겠다. 친구들을 찾아야겠다 이러면서 옛 친구들을 찾아다니는데 뭔데 새로운 캐릭터들 등장 밑밥이야? 암튼 그 사이에 크리스토퍼는 학교에서 의학 공부도 마치고 애쉬타운 병원에서 의사로 일을 시작하는데 여러분 여기서부터 전개가 아주 허를 찌릅니다. 곰돌이 푸랑 크리스토퍼 둘 다 아주 큰 상처를 받았대. 일단 푸는 크리스토퍼한테 버림받고 사람들한테 쫓기다 보니까 거기서 오는 미움, 멸시 뭐 이런 걸 느꼈고, 크리스토퍼는 살아 돌아오고 나서 사람들이 다 거짓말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이후 의사가 되고 나서도 사람들의 불신, 거기서 오는 불안감, 이 무슨 개소리야. <laughs> 암튼 둘 다 사람들은 모두 날 미워해, 사람들은 날 원하지 않아, 이런 미친 자격지심으로 똘똘 뭉쳐서 삐뚤어지기 시작하는데요. 그리고선 각자 이대로는 안 되겠다, 변화가 필요하다, 운명의 순간을 준비하는 <laughs> 아니 이게 진짜 뭐 말도 안 되는, 심지어 뭐 긴 이야기도 아니고 영화 시작 삼 분 만에 애니메이션이랑 나오는 전개야. 어씨 이거 이러다 영상 또 길어지겠네. 그리고 시간은 흘러 호수 카라반에서 분신사바 놀이를 하고 있는 세 명의 처자를 비추는데요. 그래도 영화가 좀 발전이 있다. 이분들은 나체가 아니야. 옷도 다 입고 있어. 교양이 생겼어. 분신사바 분신사바 혹시 이곳에 계시다면 모습을 드러내 주실 수... 그녀들의 호기심 앞에 사정없이 흔들리는 카라반. 그리고 이어지는 최초의 사륙 파티. 한 명은 꼬챙이에 뚫려서 죽고, 또 한 명은 바베큐 통구이가 돼서 죽고, 또 또 한 명은 관절을 마디마디마다 꺾어버리더니 마지막엔 곰덫을 머리에 아그작. 확실히 일 편보다는 시각효과가 늘었어요. 전작은 너무 조악한 나머지 입에서 비명이 아니라 욕이 튀어나왔는데 그래도 이번엔 어우 삼만 원 정도는 더 썼네. 여기저기 피는 더 묻혔네. 너희 돈 좀 벌었나 보다. 결코 공포는 아니지만 그래도 늘어난 예산이 회식비로만 쓰이진 않았구나 인정할 수 있는 정도였습니다. 암튼 여기엔 곰돌이 푸뿐만 아니라 뭔 조류, 갓 태어난 털없는 칠면조 같은 <laughs> 친구도 함께 왔는데 얘가 그래도 활약을 할 만한 새로운 캐릭터인가 봅니다. 어, 가만히 있어봐. 어, 얘가 그 부엉이야? 야, 이 어떻게든 좋게 봐줘도 부엉이는 절대 아닌데 이 부엉이라니까.
그래 뭐 부엉이 해줘야지 뭐 어떡해. 그래요. 이 부엉이 친구가 바베큐 통구이 처자의 머리를 사정없이 아작내면서 스스로의 진가를 보여줍니다. 파닥파닥 퍼포먼스. 어우 야, 털 빠진다. 그만 흔들어라. 털 빠져. 그리고 뜨는 영화의 타이틀 곰돌이 푸 피와 꿀 투. 으아, 이제야 시작입니다. 영화는 마을의 왕따이자 철저한 비난 대상이 되어버린 크리스토퍼 가족을 비춥니다. 그의 아버지의 차에는 살인마라는 낙서가 써있고 크리스토퍼 본인은 정신과도 다니고 있어요. 이런 거 보면 또 크리스토퍼가 삐뚤어질만 하죠. 마을 사람 모두가 막 쌍욕을 하는 거야. 하지만 그런 아들도 괜찮다며 다독이는 아버지, 주변을 아랑곳하지 않고 응원해주는 여친. 그래도 인생은 잘 살았는지 가족과 주변 사람만큼은 따뜻합니다. 온정이 있어. 한편 괴물들을 쫓는 소수의 사람들. 이 사람들이 나왔다는 건 뭐? 아이 또 또 또 고어 장면, 살인 장면 보여주고 싶다. 그러면서 부엉이와 푸의 대화 장면을 보여주는데 얘네도 또 막 사람들이 가까워졌다. 모두들 우리를 병으로 본다. 아이씨, 그럴만 하지. 사람들을 그렇게 죽이고 다녔는데. 그러면서 부엉이는 푸에게 제안을 합니다. 거의 무슨 세뇌처럼 말을 하는데 우리가 살아남기 위해선 사람들을 사냥해야 한다. 아 근데 잠깐만. 저기 옆에 그 피글렛 아니냐? 피글렛 일 편에서 죽지 않았어? 내가 잘못 본 건가? 설정이 지맘대로 막 날뛰네. 암튼 인간 사냥 세뇌가 완료된 세 마리의 짐승들은 인간들을 사냥하기 시작함. 시작과 동시에 샷건을 retire하는 피글렛. <laughs> 그래, 내가 전작에서 죽은 거 분명히 봤는데 이 제작진 놈들 그냥 시퀀스 하나 더 뽑기 위해 죽었던 캐릭터를 막 갖다 붙였네. 하지만 그런 피글렛과는 달리 푸의 활약상은 남달랐습니다. 요 쏘고 저 뚫고. 그리고 시점은 병원. 아니, 뭐야, 크리스토퍼 아까 도입부에 삐뚤어졌다길래 병원 그만둔 줄 알았는데 잘 다니네. 역시 자본주의는 포기 못하는 건가. 그리고 곧바로 병원에서 잘리는 크리스토퍼. 민원이 들어왔대. 병원에 쏠리는 시선을 신경 쓴대. 이, 이거 왜 이렇게 짠내 나냐. 서울 자가에 대기업 다니는 김 부장 이야기야 뭐야. 결국 병원에서 잘린 크리스토퍼. 그리고 그를 안쓰럽게 쳐다보는 청소부. 아니, 아니 이 아저씨조차 외면을 하네. 하지만 그때 딱 마침 푸의 사냥에서 유일하게 살아남은 생존자가 병원에 이송되고 크리스토퍼는 심상치 않은 기운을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나선 크리스토퍼의 단란한 가족 생활을 <laughs> 보여주는데, 다정한 부모님과 귀여운 여동생, 나이차가 제법 있는 것 같은데 부모님이 금술이 아주 좋으신가 봐요. 동생 귀여워서 껌뻑 죽는 크리스토퍼. 그런 오빠에게 팩폭 조지는 당당한 여동생. 다들 오빠가 미쳤대. 근데 내가 봤을 땐 미친 것까진 아니고 좀 지켜줘야 하는 상태랄까? 뭔가 가족의 따뜻한 한때를 보여주는 걸로 봐선 이 가족에게 큰일이 날 것 같은데, 뭐 그건 그때 생각하기로 합시다. 정신과 상담을 받고 있는 크리스토퍼. 최면술을 이용한 치료를 받고 있는 것 같은데요. 과거에 무의식 속으로 들어간 크리스토퍼는 푸와의 기억을 떠올립니다. <laughs> 아, 뭔데? 푸 어렸을 때는 더 조악한 것 같아. 눈깔 봐봐. 헤어져서 삐뚤어진 게 아니라 원래 삐뚤었네. 근데 그러면서 크리스토퍼의 쌍둥이 형제 빌리와의 기억도 떠오르는데요. 함께 뛰어놀던 친구들, 어린 시절에 행복했던 추억. 근데 거기에 더해 고통스러웠던 기억까지 함께 떠오르는데, 알고 보니까 친구들과 놀았던 그날이 쌍둥이 형제 빌리가 누군가에게 납치된 날이었던 거야. 그날의 트라우마로 지금까지의 모든 일들을 잊어버렸던 거고. 야, 이건 좀 흥미롭다. 크리스토퍼는 곧장 집으로 돌아가 자신의 기억을 부모님에게 이야기해줍니다. 누군가가 빌리를 차로 납치해갔다. 내가 잘하면 범인 잡을 수 있을 것 같다. 그리고 나서 컴퓨터로 자료를 막 찾아보는데 이때 빌리뿐만 아니라 총 일곱 명의 아이들이 납치가 됐대요. 그러면서 같은 마을의 아서 갤럽이라는 유전자 박사의 기사까지 함께 찾게 되는데 그의 집이 화재로 불타버렸다. 근데 그는 이전에 생명체를 가지고 다양한 실험들을 했었다. 거기다가 더해 그는 불안정한 상태였고 현재는 실종 상태다. 이거 이거 불안하다 불안해. 뭔가가 예상되긴 하는데 설마 그건 아니겠지. 설마 이런 무리수를 둘 정도로. 아, 이 영화는 가능할 수도 있겠구나. 그날 이후 계속해서 악몽에 시달리는 크리스토퍼. 불안한 마음에 며칠 전 사건의 생존자를 만나러 병원에 갑니다. 아주 눈깔 한쪽 빼곤 성한 곳이 없는 생존자. 그는 크리스토퍼에게 힘겹게 의견을 전달하는데요. 에이, 조금만 기다려봐. 써서 알려줄게. 니, 니 말이 맞았어. 영화가 시작하고 거의 한 시간 만에 등장한 푸의 목격자. 슬픔을 공유하던 두 사람의 앞에 어? 이 아저씨? 아까 크리스토퍼 잘릴 때 마주쳤던 청소부 아저씨예요. 그리고 밝혀지는 충격적인, 아니 충격적이고 싶은 진실. 그렇습니다.
바로 저 청소부 아저씨가 빌리를 납치했던 자동차의 운전수. 주인공이 이걸 어떻게 떠올렸는지는 묻지마. 영화적 직감, 형제를 향한 사랑의 힘. 크리스토퍼는 주인공만이 가질 수 있는 초하이퍼 식스센스를 통해 청소부 아저씨를 미행, 곧장 그의 집을 찾아갑니다. 또다시 연속적으로 밝혀지는 충격적인 진실. 아, 이거 충격적이 너무 연속이잖아. 이 청소부 아저씨는 그 당시 도박빚을 갚기 위해 아이들을 납치했을 뿐이고 아이들은 아서 갤럽 박사에게 모두 넘겨버렸다. 여러분, 갤럽 박사 기억나시죠? 아까 유전자 실험하던, 집 홀랑 태워 먹었던 그 갤럽 박사가 아이들에게 실험을 했고 아이들은 모두 인간과 동물의 디엔에이를 섞은 괴물이 되어버렸다. 이게 뭐야. 아, 충격. 근데 여러분, 아직 충격받기는 이릅니다. 박사는 이러한 상황에 두려움을 느꼈고 이 아이들이자 괴물들을 모두 죽여버렸다. 뭔데 이 프랑켄슈타인이냐고. 그리고서 땅속 깊숙한 곳에 묻었는데 다음날 모든 시체들이 사라졌다더라. <laughs> 야, 진짜 반전이 놀라워서 충격이 아니라 어이가 없어가지고 충격이다. 그렇다면 푸의 친구들이 아이들이라는 건데, 아니 일 편의 내용은 완전히 무시를 하는 거야. 곰돌이 푸와 친구들이 살인을 시작한 이유랑 여기서 말하는 게 이 따로 노는 거. 아, 또 제가 흥분해서 이 영화에 딴지를 걸어버리고 말았네요. 그래, 이 맛이 또 이런 영화들을 보는 쾌감이자 목적이자 이유 아니겠습니까? 어이가 없는데 또 어쩔 수 없이 이해해줘야 하는 인내, 관용, 사랑 뭐 이런 거. 정신을 가다듬고 우리 최종장으로 갑시다. 이제 거의 대부분이 밝혀진 시점이기 때문에 이런 장르의 클라이맥스, 곰돌이 푸와 친구들의 무차별 사륙 파티 파트가 펼쳐집니다. 어우, 확실히 시각효과 많이 늘었어요. 상당히 볼만해. 아니, 상당히는 아니고 눈 하나 감고 한쪽 눈으로는 봐줄만해. 그리고 마침내 크리스토퍼 없는 크리스토퍼의 집까지 찾아간 곰돌이 푸. 그에 의해 무참히 살해된 크리스토퍼의 부모님. 아, 이거는 좀 가슴이 아프더라. 못됐어, 푸. 뒤늦게 도착한 크리스토퍼는 슬픔에 빠지고 여동생이 푸에게 납치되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바로 이어지는 장면은 푸의 은거지가 아니라 클럽 파티장. 웬 뜬금없는 클럽이냐 하시겠지만 여러분, 이런 영화에서 클럽을 빼놓을 수가 있겠습니까? 전작은 어? 다섯 명인가 여섯 명인가 언니들 계속 찌찌 자랑을 했는데 이번 작품에선 어? 아직까지 단 한 번도 그런 장면이 어? 내가 그걸 기대했다는 게 아니라. 암튼 그곳에서 마지막으로 활개를 치는 곰돌이 푸와 친구들. 진짜 여기서 난리가 나요. 전작에서 예산 문제로 못했던 창의적인 고어씬이라든지 감독이 해보고 싶었던 연출을 줄줄이 다 해봅니다. 그래, 감독하고 싶은 거 다 해. 다 하고 이제 그만해. 딱 여기까지만 하고 싹 털어내는 거야. 여기 보면 티거같이 생긴 애도 나오는데 어디서 갑자기 나왔는지 설명도 없어. 초반부터 나왔으면 그러려니 하는데 갑자기 퉁 하고 나왔어. 전혀 이해가 안 되지만 이제 더 이상 이 영화를 이해하려 들지 않습니다. 저는 그대로를 받아들이기로 했어요. 계속해서 이어지는 사륙의 현장. 머리 자르고 불에 굽고 또 머리에다가 도라이버로 구멍도 뚫고 썰고 진짜 하고 싶은 거 다 하라니까 진짜 다 하네. 이 눈치가 없는 건가 뭐야. 그리고 당연하게도 뒤늦게 도착한 주인공 곰돌이 푸와 전면전을 하게 되는데 그는 외칩니다. 내 여동생 어딨어? 몽둥이를 든 크리스토퍼와 chainsaw를 든 푸. 갑자기 chainsaw에 불을 붙이더니 화려한 파이어 체인소맨으로 진화한 곰돌이 푸. 그렇게 크리스토퍼를 죽이려던 찰나 갑자기 무언가를 떠올리며 chainsaw를 버리는데요. 나름은 감성적인 효과와 함께 자신의 앞에 나타난 어린 시절의 푸. 크리스토퍼는 뭔가 주인공 버프의 직감이라도 얻었다는 것 마냥 조심스럽게 푸에게 말을 겁니다. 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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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아, 아, 빌리? 천천히 고개를 드는 푸. 그렇습니다. 알고 보니까 곰돌이 푸가, 푸가 크리스토퍼의 쌍둥이 형제 빌리였던 겁니다. 와, 이렇게 하니까 전작이랑 억지로 억지로 끼워 맞출 수는 있어요. 형제인 크리스토퍼가 대학으로 떠났기에 슬픔에 빠진 빌리. 그 슬픔이 병이 되어 사륙을 펼쳤던 거고, 그리고 크리스토퍼가 다시 돌아왔을 때 묶어놓고 이 고문을, 아이씨, 어떻게 해도 말이 안 되잖아. 결국 크리스토퍼는 절규합니다. 빌리, 네가 납치되게 해서 미안해. 그러니까 제발 여동생은 돌려줘. 두 사람의 감성적인 재회가 이어지고 여동생을 내주는가 싶더니 냅다 목에다 설레임을 선사하는 푸, 아니 빌리. 주인공이 죽을 것 같은 절체절명의 순간 뜬금없이 여친의 난입으로 피니쉬는 실패. 크리스토퍼의 화끈한 양갈래 도끼질로 빌리는 retire. 아, 이렇게 장렬했던 크리스토퍼와 푸의 운명 같은 인연은 막을 내리게 막을 내리게. 야, 막 내리게 해줘. 막, 막, 막 내려. 끝, 끝나도 되잖아. 그렇게 이어지는 쿠키 영상. 영화는 완전히 개죽이 된 푸의 시체를 비춥니다. 근데 이걸 되살리려고 하는 부엉이. 보니까 피글렛 시체도 보이는데, 음, 야, 하지 마라. 이것도 살리냐? 살려? 부두쇠 같은 거야? 삼 편 나와? 푸랑 피글렛 합체시킬 거야? 그리고 이어지는 엔딩 스크롤엔 방사능에 오염된 밤비도 나오고 괴물 같은 피노키오, 좀비 비스무리한 피터팬에 이 얘네가 연합해가지고 당당히 서 있는 모습이 나오는데, 와, 진짜 제작진이 나는 너무 멋지다. 어떤 면에서는 존경스러워. 이걸 다 엮어가지고 신작을 내겠다는 거잖아. 이거 뭐라고 실망보다 기대가 되고 막 그러냐. 진짜 난 이제 돌아갈 수 없는 몸이 된 건가? 이젠 나도 나를 모르겠어. 음, 이런 영화의 리뷰를 마무리할 때면 높은 확률로 어질어질할 때가 많습니다. 내상이 너무 심해서 그런 것도 있고 지쳐서 그런 것도 있고. 근데 신기하게 오늘은 그런 상태는 아닌 것 같아요. 뭐랄까, 약간 흥분 상태가 유지된다고 해야 되나? 두근두근. 말하고 보니까 진짜 변태 같네. 이게 제가 이런 영화를 좋아하게 돼서인지 아니면 이번 영화가 전작보다 발전해서인지는 아직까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아무튼 뒷맛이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부디 여러분들도 저처럼 즐거운 감정이셨으면 좋겠는데, 감히 이번에도 영화에 대해 느끼신 점, 또 다양한 의견들 많이 많이 댓글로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내가 이상한 건지를 확인을 좀 해야겠어. <laughs> 아무튼 여러분들과의 치유 타임이 간절히 필요해지는 소중한 영화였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거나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새로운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 진짜 근데 상담이 좀 필요할 것 같아. 농담이 아니라 좀 재밌었어. 후속작도 기대되고. 나 이제 기다린다. 푸니버스 몬스터 어셈블.